경사에서 수류탄을 던지면 좀비가 바깥쪽으로 이제 밀릴 수도 있는데 안쪽으로 밀릴 확률이 높아가지고.
8, 7, 6, 5, 4, 3, 2, 1.
어질어질하네. 아유, 막아봐요. 그니까 우리 서버는 수류탄을 빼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양쪽에서 막아봐, 양쪽에서. 여기 아까랑 똑같이 님들 한 칸씩 넘어 한 칸씩. 그리고 좀 부가적인 요소를 말해드리자면 좀비 중에 이제 그 머리 위에 크리스탈이 뜨는 좀비가 있거든요. 이제 주기적으로. 그러면 그 좀비가 보는 시선으로 이제 레이저를 쏘는데 그거 한 4대만 맞으면 죽어요. 그거 조심하시고. 53초, 53초. 3, 2, 1. 앞에 계신 분 뒤로. 한 칸씩, 한 칸씩 탈 준비하세요. 한 칸씩 탈 준비. 아직 아니에요. 더 막아요. 탈 준비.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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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요. 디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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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커버. 뒤 막아요, 뒤 막아요, 뒤 막아요, 뒤 막아요, 뒤 막아요, 뒤 막아요.
범돌이 혼자다. 범돌이 혼자.
뒤 막아요, 뒤 막아요. 넘어갈 준비, 넘어갈 준비. 넘어가요, 넘어가요, 넘어가요. 막아줘요. 뒷땅 커버, 뒷땅 커버, 뒷땅 커버.
터지고. 1대1 나 혼자다.
이 마이크가 넘어갈 준비. 오케이, 넘어가요. 아, 죽는 거 어쩔 수 없어요. 점프를 못해서 그렇지 점프 그렇게 억울하지 않아요. 그냥 해도 되겠다, 이거. 이거 좀 앞에서 막다가 여기. 안 되겠다, 이거. 트리거 아까 말했듯이 무조건 4명은 가줘요. 그 위에 2명, 아래 2명. 대기 타줘요. 그냥 대기 타줘요. 더 막아요. 3, 2, 1. 오케이, 뒤로 뺄게요. 그냥 뒤로 가서 막읍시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할만해. 좀비가 핑에 때린다고 했죠, 아까? 여기 우측에 막아야죠. 이거 위쪽 아래, 위쪽 아래 이렇게 절반씩 비율 알아서. 그리고 트리거 바로 가줘요. 열리면은. 막아봐요, 막아봐요, 막아봐요. 막아봐요, 막아요. 최대한 막아요. 트리거 할 사람 아니면 막아요. 위쪽 최대한 막아요. 위쪽 최대한 막아요. 위쪽 못 들어오게, 못 들어오게. 아래쪽은 들어가서 막으시고. 더 막아요, 더 막아요. 오케이, 3, 2, 1. hugging해서 막아, hugging해서, hugging해서. 문 열렸어요, 문 열렸어.
죽여.
아래쪽은 더 빼서 막아, 더 빼서. 또 오르막길에서 막아요. 위쪽이 뚫리면은 아랫길 앞에서 막으면 죽으니까. 위쪽은 앞에서, 최대한 앞에서. 위쪽은 앞에서, 앞에서부터. 위쪽은 앞에서부터. 34초 오픈. 그 수류탄을 자기 발바닥 아니면은 좀비 머리 위로, 아니면 좀비 배때지 앞에다가. 좀비 절대 뒤에다 던지지 마세요.
오케이, 위쪽 분들 뺏어 막을게요. 이제 점프 잘하시고 위쪽 분들. 저희 밑에서 하이에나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떨어지면 죽는 거예요. 오케이, 나이스. 돈 맞어. 오케이, 양쪽 다 뺄 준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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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양쪽 다 쓸게요. 쭉 빼요. 절대 한쪽 오버디펜 하지 마시고 쭉 빼요. 같이 빼야 돼요. 같이 빼야 돼요.
안 돼?
우리 같이 빼야 돼요. 같이 빼야 돼요. 두 분만 달려가요. 두 분만.
바로 빼면 죽어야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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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중간까지 와서 가요. 중간까지 와서. 그리고 절대 경사에서 절대 수탄을 절대 좀비 발바닥에 절대 던지지 마세요. 진짜 아시겠죠? 아까 그 박찬호 한 분 계시던데. <laughs> 여기까지. 아, 여기 진짜 던지면 안 돼요. 여기 가면 진짜 나락이에요, 여기. 여기 진짜 나락이야. 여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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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야, 낙낙하게 원하시는 분이 계시네. 더 막아봐요, 더 막아봐요.
감자 줘.
그래서, 아. 레이저 조심하시고. 다 막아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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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들어가서 막을게요. 들어가서, 들어가서. 좀비 여기 바깥에 때릴 테니까, 핑크에 때릴 테니까 막아봐요. 여기서 막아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저 있는 데서 막아봐요. 막아봐요, 막아봐요. 만약에 혹시 피가 25다 그러면은 그분은 hugging 인정해 드릴게요. 왜냐면 좀비 레이저 맞을 수 있으니까. 막아봐요, 막아봐요. 다 막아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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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 뭐야. 이러면 좀 빼야겠는데요, 님들. 빼세요, 님들아. 뒤로 빼세요, 님들아. 뒤로 빼세요. 뒤로 빼세요, 뒤로 빼세요, 뒤로 빼세요. 좀 위험하네. 좀비 매섭네. 21초 오픈. 문 열리면은 조금만 더 막판 뺄게요. 이거 엘베니까 점프 잘하시고, 롱 점프 필요해요, 님들아. 3, 2, 1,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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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빼요. 모르시는 분들 바로 빼요, 바로 빼요. 점프 잘해야 돼요, 점프 잘해야 돼요. Long jump. Long jump 해야 돼요, 롱 점프. 네, 막아서 가요. 타서 가요, 타서. 이렇게 님들 올라가면 앞에 그 이제 빈 공간으로 들어가야 되는 약간 미니게임 있거든요. 엘베가 올라가서 이제 핑 쪽에 정착을 하면은 내려서 바로 달리면서 이제 빈 공간으로 들어가야 돼, 님들아. 달릴 준비. 아직, 아직, 아직 멈추면 가요, 가요, 가요. 앞으로, 앞으로 빈 공간으로 들어가야 돼, 님들아. 빈 공간으로. 뒤 안 봐도 돼요. 그냥 달리기만 해요. 일단 달리기만 해. 좀비도 똑같이.
이도 피해야 돼요. 공용하지. 이제 이거 끝나면은 바로 뒤돌고 막아야죠. 앞에서부터 최대한 뒤돌고 앞에서부터. 오케이, 이제 뒤 막아야 돼요. 뒤 막아야 돼요. 다 피했으면 뒤 막아야 돼요. 앞에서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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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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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뒤에 가봤자 할 거 없어, 님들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좀만 더. 3, 2, 1. 오케이, 뒤로. 점프 잘하시고, 점프 잘하시고. 이제 앞에 겁나 빠르게 오는 플랫폼이 있는데 거기서 똑같이 공용하여 들어가야 돼요. 저는 여기 대해서는 아무 말도 못해요. 그냥 알아서 깨야 돼요.
이게 게임이지.
어어? 끝.
클리어.